안녕하세요. 여러분, 슬기로운 시니어 라이프 골드타운TV입니다. 혹시 요즘 병원비 부담 걱정되시나요? 오늘은 건강보험을 더 알차게 활용하는 방법, 특히 시니어 분들을 위한 꿀팁만 쏙쏙 알려드릴게요. 건강보험은 누구나 가입하는 국민의료 보장 제도입니다. 은퇴 후에도 국민연금처럼 자동 가입이 이어지죠. 하지만 중요한 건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입니다. 병원비, 약값, 건강검진, 이 모든 게 건강보험 덕분에 할인되고 있어요. 외래 진료비, 동네 병원은 본인 부담 30%, 종합병원은 60%까지 내야 해요. 가능하면 가까운 의원 먼저 방문하는 게 절약 팁입니다. 입원 시 본인 부담금은 보통 전체의 20% 수준. 예를 들어 100만원 병원비면 본인은 20만 원만 내요. 65세 이상은 일부 항목에서 경감 혜택도 있어요. 1. 건강검진, 무료. 2년에 한 번. 만 66세 이상은 치매 검사 포함, 일반검진, 암검진 다 포함되어 있고, 가까운 병원에서 무료로 가능. 2. 노인정액제. 만 65세 이상은 동네 병원 진료비와 약값의 상한선이 있어요. 예, 병원 진료비는 1회 최대 1,500원, 약값은 1,000원 한도. 3. 본인 부담 상한제. 1년 동안 병원비 많이 나가면 일정 금액 이상은 건강보험에서 환급해줘요. 자동 신청되지만 환급 통지받으면 꼭 계좌 등록하세요. 치매, 중풍 등 노인성 질환, 국가에서 일부 비용을 간병 포함해서 지원. 건강보험 외에 장기요양보험도 확인. 65세 이상 중 거동 어려운 분은 장기요양 등급 받으면 요양시설비 도우미 비용 지원 가능. 궁금한 내용은 국민건강보험 고객센터 15771000 또는 동주민센터에 문의. 건강보험, 그냥 내는 돈 아니에요. 알고 쓰면 훨씬 큰 혜택이 돌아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엔 시니어를 위한 장기요양보험 완전 정복편으로 돌아올게요. 건강하세요.